길 가다 주운 물건 돌려주지 않고 가지면 처벌될까? 길을 걷다 보면 현금이나 스마트폰처럼 고가의 물건을 줍게 될 때가 있는데요. 만약 주인을 찾아주지 않고 그대로 가져가면 어떻게 될까요? 물건 주인이 신고해서 가져간 사람의 신원이 특정되면 점유이탈물 횡령죄로 일 년 이하 징역 또는 삼백만 원 이하 벌금형에 처할 수 있는데요. 처벌 수위가 무겁지 않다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동종 전과가 있다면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. 저 이윤선 변호사를 찾아온 A씨도 같은 상황이었습니다. 습득한 스마트폰을 돌려주지 않아 처벌 위기에 놓였고 설상가상 다른 형사 사건으로 항소심을 받던 중이었기에 양형의 불이익을 받을 수 있었던 상황. 즉시 피해자와 소통해 검찰이 구형한 백만 원을 위자료로 지급하며 합의를 이끌어냈고 검찰 구형도 낮추는 데 성공했는데요. 또한 A씨의 반성, 피해 회복 노력, 처범인 부분을 호소해 벌금형 집행유예를 재판부로부터 이끌어낼 수 있었습니다. 순간의 욕심에 잘못된 선택을 해버린 상황이라면 반드시 형사 전문 변호사의 조력을 받으셔야 합니다. 지금까지 가사 전문, 형사 전문 변호사 이윤선 변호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